Yes. 가. 일 층으로 가서 어? 어? 어?
삼.
음. 오케이. 일. 닫힘 누르고.
이게 다친 게 아닐까요?
그거는 열리는 거죠. 화살표가 바깥쪽으로 되어 있으니까. 여기 화살표가 바깥쪽으로 되어 있으니까 열린다. 오케이?
네. 여기에 있는 거예요?
음흠. 자, 이거. 이쪽. 가자.
이야, 할 거야.
<laughs> 근우, 근데 한, 한 번 하는데 얼, 한 번 하는데 얼마 넣는 건지 보자.
여기 이제 나와요, 이제 나와요, 이제 나와요. 여기에요.
그거 할 거야?
네. 여기요, 오만 원짜리 뽑을.
오천 원에 여섯 번. 해볼 거야?
아니요. 네.
이 중에서 어떤 거 뽑고 싶어?
어마어마해.
어몽어스? 아, 저거? 파란 거?
네. 네.
그러면 근우야, 이거 오천 원 넣으면 여섯 번 하는데 근우 세 번, 아빠 세 번 하자.
네.
근우 한 번, 나 한 번, 근우 한 번, 나 한 번, 근우 한 번, 나 한 번. 알았지?
네.
오케이. 아빠 넣어볼게.
첫 번째.
오케이, 오케이.
이제 놔주세요.
아빠 돈 넣겠습니다. 근우가 넣어봐. Yes! 어, 어, 오케이. 잠깐.
뭐지? 한 번 더 놔야 돼?
오! 그냥 누르면 안 돼. 버스 한 번, 아, 그, 그, 조, 조심, 조심. 아, 조심, 조심. 가만, 가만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눌러야 돼.
파란색.
근우 서둘러서 막 눌러, 여러 번 누르면 안 돼. 근우 한 번 딱 맞춰서 그때 신중하게 해야 되는 거야.
안 돼.
아, 근우 한 번 했으니까 아빠가 한 번 해볼게.
네, 아빠, 어묵 한 개 해주세요. 이제 해주세요. 이제 해주세요. 이제 해주세요.
아! 근우, 근우. 아빠, 아빠가 해주면 안 될까?
네.
아빠 해줄게. 오케이, 오케이.
네.
아빠 해볼게.
네. 어때요, 딸기? 어때요, 어때기? 어때요, 어때기? 어때기, 어때기?
얏! 아! 말도 안 돼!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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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기다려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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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나와, 제발, 나와, 제발, 나와, 나와, 제발.
기다려봐. 이거 왜 안 되지? 자, 자, 옆에서도 보자. 옆에서도 잘 맞았나? 가, 기다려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맞은 것 같아.
이제 가, 이제 자라요.
아, 저기, 저기. 아! 어! 야, 말도 안 돼! 야, 잠깐만. 이럴 수가! 자, 마지막, 마지막. 근우야.
마지막 제발, 이제 마지막 성공해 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조심해봐.
<laughs> 성공해, 성공해, 제발 성공해.
헛! 야! 근우 울지 않기로 약속했어. 아, 이거 잘 잡는데 이 힘이 이 인형 잡기 너무 어렵다.
아, 어떡해, 이거 못 봐나. 아, 이 참 이상해.
<laughs> 뭘 이상해.
아, 이거 가, 가, 갖고 싶단 말이야.
이게 그렇게 어려운 거야. 어떡해.
그럼, 한번,
아, 저걸 해볼 거예요, 그러면.
뭐야?
이 요쪽에 있는 요 파란, 야! 근데 이거 빨간 것도 어몽어스잖아.
빨간 건 괜찮겠다.
아니, 파란 것도 어몽어스고, 저 파란 거 요, 요 누워있는 걸 해볼 그랬다. 전략을 잘못 짰어, 근우!
아, 아빠 신나고 사러.
<laughs> 아, 진짜? 킨더조이 사러 가면 돼? 오케이, 가자. 킨더조이나 사자.
이거는 엄마가 해야 될 것 같아. 엄마가 잘해.
<laughs> 엄마가 잘해?
네.
<laughs> 그래. 나중에 이거 엄마랑 같이 와서 사자.
이거 엄마가 이거 어렵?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? 아! 다음부터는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.
그래, 빨간색 하자, 다음에는.
달고나 게임.
달고나 게임이라고 안 적혀있고, 오징어 게임이라고 적혀있는데.
오징어 게임.
와, 여기 근우야, 옥상 엄청 멋있다. 칠 층.
언제 내려갈까요?
<laughs> 너 방금 도착했는데 바로 내려가자고?
아,
너무하네.
아빠 여기서 달고나 게임 할까요?
달고나 게임 어떻게 하는 건데? 달고나는 글, 긁어서 먹는 거잖아.
바다 좀 봐.
아빠 이제 가고 싶어요.
벌써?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?
아, 이제 가고 싶어요. 집에 가.
최근우 가보자.
네. 아빠 이제 가요.
유리 보고.
이것만 보고 딱 간 거예요?
<laughs> 알았어. <laughs> 오, 최근우. 야, 근우야, 여기 가운데는 엄청 멋있겠다.
아, 가고 싶, 아, 제발.
갈래? 가자.
네.
여기 되게 멋있는데 구경 안 하고? 근우 달님한테 또 소원 빌자.
음.
달님.
달리, 달고다 많이, 많이 있게 해주세요.
<laughs> 그리고 저게 뭐야, 할머니 할아버지 건강하게 해주시고 또 뭐 있지? 씨젠 많이 오르게 해주세요. 엄청 많이 열 배, 천 배, 백 배, 억 배, 억 만 배.
안 돼?
<laughs> 가자.
이제, 이제 가요, 이제 가요.
응, let's go.
우리 집으로 가요, 이제.
오케이, 우리 방으로 가는 거죠? 열어봐.
어디로 연 거지?
옆으로.
여기?
아빠가 해볼게. 오케이.
아니.
수고했어요. 빠이빠이.